안녕하세요, 헝그리빌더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덥습니까? 다름이 아니라 저한테 또 이제 질문이 들어와서 아, 디로드에 대해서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전에 제가 한번 디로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아, 디로드가 뭡니까? 디로드라는 거는 운동 강도를 낮추답니다. 운동 강도를 낮춘다는 게 맞는 거예요. 휴식을 취하게 되면 아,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휴식을 취하게 되면 우리가 그 운동에 대한 적응 능력이 또 떨어져서 다음에 운동을 시작할 때 아무래도 운동 수행 능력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어, 내가 일주일 쉬-, 쉬려고 했던 것이 뭐 이 주, 삼 주까지 쉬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디로드라는 거를 실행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아, 제 예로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직장인이고 뭐 잠도 많이 안 잘 뿐더러 어, 뭐 생활 패턴도 그렇게 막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에 이제 저를 이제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 운동할 때 월, 화, 수요일 쉬고 목, 금 운동하고 토요일, 일요일 쉽니다. 이렇게 주 사 회 정도만 훈련하면 디로드라는 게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 충분한 휴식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게 단 조건은 내가 운동을 정말 잘해서 근육에 정말 타격을 진짜 심하게 준다든지 이런 능력이 있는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상황이겠지만, 아, 근데 그런 이제 제가 이제 지금은 이제 제가 일주일에 오 일을 훈련을 하고 이제 토요일, 일요일만 쉽니다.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아, 휴식 시간을 좀 많이 갖는 편이에요. 많이 갖는 편인데, 아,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뭐 디로드, 막 deloading을 해라, 막 자꾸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니까 휴식을 취해야 된다, 오버트레이닝이 된다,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니까 좀 헷갈리시나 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초보자나 중급자까지는 솔직히 디로드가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 정도까지의 고강도 훈련이 안 나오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운동 생활 체육인이 아니라면은 아, 그 정도로 디로드를 해야 될 의미가 없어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겨서 빠질 수도 있고, 휴가도 있죠. 그리고 뭐, 뭐 추석도 있죠. 그리고 뭐 쉬는 날도 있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일주일에 훈련 뭐 제대로 하는 사람 사, 오 일 나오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그 사, 오 일을 훈련한다고 해도 그 훈련량이 정말 고강도냐? 내가 생각했을 때 고강도가 아니에요. 아, 운동을 좀 잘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 좀 약간 고강도 훈련을 한다, 이 정도 느낌이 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내가 생활에서 피로해서 내 몸이 지친 건지, 내가 잠을 못 자서 지친 건지, 스트레스를 받아서 지친 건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 이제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이 운동은 규칙적이어야 돼요. 우리 몸은요, 규칙적인 생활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이 운동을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제가 비록 지금 뭐 운동량도 많지 않고 식단도 안 하고 뭐 잠도 많이 안 자지만 제가 그래도 성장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는 그래도 나름 규칙적으로 합니다. 먹는 음식 패턴도 규칙적으로, 아, 그리고 자는 시간도 웬만하면 규칙적으로 하려고 하고, 그리고 아, 전체적으로 운동을 빠진 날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운동량도 정확하게 강도 있게 하고요. 근데 과연 여러분들이 이 정도의 그, 어, 그 정도로 할 수 있는 분들이 대체 몇 명이나 될까? 저는 그게 궁금한 거예요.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 패턴이 어떤지, 내 지금 생활 패턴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디로드에 대해서 너무 강박적으로 갖고 계지 마시고, 만약에 디로드가 그래도 걱정되신다, 내가 그래도 훈련량이 좀 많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총 사 주가 이제 한 달이 사 주가 있으면, 아, 삼 주는 고강도 훈련을 하시고 한 주를, 아, 중량을 좀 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중량을 가지고 가볍게, 아마 좀 편안하게 내가 운동을 해도 아, 이건 좀 편안하다 생각이 들 정도의 강도를 가지고 훈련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충분하고요. 아, 그리고 뭐 이걸 뭐 안 하면 오버트레이닝이 된다. 사실상 그거 진짜 체육관 돌아다니면서 그 정도 오버트레이닝 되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다들 그냥 생활 패턴으로 인해서 피곤한 거지, 아, 운동으로 내 근육에 부하를 줘서, 정확하게 부하를 줘서 피곤함을, 피곤함이 나온다? 거의 없다고 보, 보거든요, 저는. 네, 저 같은 경우는 패턴도 똑같고 운동 스케줄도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먹는 양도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리고 운동 훈련 양도 어마어마하거든요. 제가 훈련 양이 좀 심한 편이긴 한데, 이러다 보니까 내가 조금이라도, 아, 운동보다는 내 생활 패턴, 그러니까 내가 조금 잠을 못 잤다든지 뭐 이런 거에 의해서 내가 피로감이 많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운동으로 피로감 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 말은 디로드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어, 정하고 싶으시면, 어, 방법은 여러 가지, 여러분들 인터넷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강도를 낮추거나, 아, 운동 강도를 낮추거나 쉬는 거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휴식은 추천하지 않아요, 솔직히.
어, 강도를 낮추거나 아니면은 어, 그리고 뭐 어, 고강도, 그러니까 고중량 훈련을 간단하게 하거나 아, 아예 휴식 뭐 이렇게 있긴 한데 저는 휴식은 솔직히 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뭐 일주일, 이주일 이제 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쉬시다가 운동하면 어떻습니까? 정말 피로해요. 그러면은 또 운동 수행 능력도 떨어집니다. 그럼 일, 이 주 그냥 가버려요. 그럼 결국엔 여러분들은 한 달을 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디로드를 하고 싶으시면 삼 주는 고강도 훈련하시고 한 주를 어, 약하게 하시든지 아니면 저처럼 월, 화 운동하고 수요일 쉬고 목금 운동하고 토요일을 쉬십시오. 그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짜서 운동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잘 이해되셨죠? 이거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운동하면서 하면서 느낀 건데 아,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겁니다. 자, 지금까지 재미없지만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꼭 득근하시고 다음에는 아, 저한테 아, 이암님이 질문 주신 뭐 복압하고 벨트 차는 법, 어, 그거에 대해서 뭐 다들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잘 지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